네, 식구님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오늘 또 이렇게 아침 안시 예배에 우리 많은 식구님들께서 양방향 또는 온라인으로 참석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우리 천원교회에서 시작된 이 안착 시위 예배, 즉 안시 예배의 세 번째 날입니다. 두 번째 안식일은 칠일절, 칠팔절 명절 경배식과 함께 드렸고요. 또 다음 네 번째 안식일은 참 아버님 성화재림으로 다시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팔 일 간격으로 계속되는 이 안시 예배를 어떻게 하면 더 많은 식구님들이 참석하는 은혜로운 아침 예배로 이어지게 할 것인가를 놓고 많은 예, 논의를 하고 있습니다. 지난번 첫 번째 안시 예배 때는 우리 장인혁 부목사님의 효정 나눔을 들었고요. 오늘은 우리 정성민 또 부목사님의 효정 나눔을 감동 깊게 들었습니다. 앞으로도 우리 천원교회의 자랑스러운 이 세, 삼 세들의 효정 나눔을 계속 이어나갈 예정입니다. 또한 경전 훈독은 이렇게 천일국 경전 가운데 그 일부분을 훈독사가 훈독을 하게 될 것이고요. 이어서 설교자가 그 내용을 중심 삼고 말씀하는 것으로 진행하게 됩니다. 저는 오늘 이 세 권의 천일국 경전 가운데에서 먼저 천성경의 내용을 가지고 말씀을 준비했습니다. 참 부모님께서 일평생 말씀하신 육백여 권이 넘는 말씀 선집 가운데 주제별로 선별해서 묶어놓은 이 천성경은 전체 십삼 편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전체 목록을 살펴보면 하나님, 참부모, 참사랑, 참인간, 참가정, 참만물, 지상생활과 영계, 신앙생활과 수련, 가정교회와 종족적 메시아, 평화사상, 예식과 명절, 천일국, 평화 메시지, 이렇게 모두 십삼 편입니다. 또 그 뒤에 맨 뒤쪽에는 참부모님의 기도문을 십삼 편의 주제에 맞추어서 실어 놓았습니다. 이 천성경의 전, 천성경은 전체 천육백사십육 쪽의 방대한 분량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참부모경과 평화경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천육백사십육 쪽입니다.
참 부모님의 말씀은 어느 부분이라도 펼치기만 하면 주옥 같은 천도의 가르침을 읽을 수가 있습니다. 하늘의 법도와 질서를 따라 모든 인간이 가야 할 인생 행로의 이 진리를 이렇게 쉽게 접할 수 있다는 것은 그야말로 꿈만 같은 놀라운 축복이요 행운이 아닐 수 없습니다. 어쩌다가 내가 통일교인이 되었고 또 참 부모님을 만나서 인생과 우주와 하나님과 영계의 그런 비밀까지 다 밝혀주는 이토록 보배로운 원리와 말씀을 받은 것, 이 하나만 가지고서도 때로는 지금 나의 이 복된 지상의 삶이 꿈은 아닌지 진짜로 현실이 맞는지 자기 허벅지를 한번 꼬집어 보아야 할 것입니다. 식구님, 지금 바로 자기 허벅지 한번 세게 꼬집어 보세요. 부부지간에 서로 꼬집어 보면 더 확실할 겁니다. 아야 하는 소리가 나오면 꿈이 아니라 생시가 맞구나 하면서 아이고 하나님 꿈이 아니라서 감사합니다, 이런 말이 절로 나와야 합니다. 그런데 이처럼 우리가 받은 복은 아무에게나 아무렇게나 굴러다니는 그런 싸구려가 아닙니다. 그야말로 참 부모님께서 천신만고 끝에 사탄과의 영적 싸움에서 승리하신 그런 기대 위에 밝혀내신 이 원리야말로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정말 위대한 진리가 아닙니까? 참 부모님 말씀 선집 삼십삼 권에 보면 원리의 길을 생각하면 창창한 바다 가운데 떨어진 모래알 줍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과연 어디서부터 닻을 내려야 되나를 생각해 보십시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또 말씀 선집 오십일 권에 보면 태평양 가운데 던진 모래 하나를 한번 곤두박질해 들어가 그것을 손가락으로 짚기보다 더 힘든 일이 여러분의 눈앞에 벌어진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아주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정말 그렇습니다. 참 부모님께서 이 원리를 찾아 나오신 그 길이야말로 우리의 상상을 초월하는 힘들고 어렵고 험난한 길이었음을 알게 됩니다. 어쩌면 오늘 우리가 육천 년 만에 참 부모님을 만난 그 자체가 기적 중에 기적이요 축복이 아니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그 복을 차버린 채 교회를 떠나버린 사람들이나 참 부모님에 대해서까지 악의적인 비판과 비난을 쏟아내는 사람들을 사람들도 있음을 보면서, 아, 저러다가 머지않아 영계에 가면 다 밝혀질 텐데 왜 저렇게 어리석을까 하는 안타까운 마음 금할 길이 없습니다. 우리가 받은 이 어마어마한 축복에 대해 감사하기보다는 아주 사소한 먼지에 불과한 별거 아닌 것들에 집착해서 야단을 떠는 모습을 보면서 너무도 안타까운 마음 금할 길이 없습니다. 저는 이 안시 예배를 통해 우리가 다시 한번 참 부모님께서 주신 이 말씀의 위대함을 더욱 깊게 느끼고 깨닫는 시간이 되었으면 참으로 좋겠습니다. 그런 마음으로 먼저 택한 부분이 이천성경 제팔 편 신앙생활과 수련 부분입니다. 오늘 훈독한 말씀은 제일 장 신앙생활이란 무엇인가에 나오는 내용입니다. 말씀을 통해 지금 우리가 걸어가고 있는 이 신앙생활에 대해서 다시 한번 스스로 점검하고 되돌아보아야 하겠습니다. 오늘 훈독한 말씀의 첫 부분에 보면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신앙생활은 제삼자의 입장을 탈피해야 한다. 남이야 어떻든지 나 홀로 지켜나가야 할 신앙의 길이 있다라고 하셨습니다. 여기서 제삼자의 입장이라는 말은 곧 구경꾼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말씀입니다. 신앙생활이란 바로 나와 하늘과의 직접적인 관계이고 끊으려야 끊을 수 없는 숙명적인 부자의 관계를 맺어나가는 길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신앙길은 다른 사람을 위해서 가는 길도 아니요, 남 눈치 보면서 가는 길이 되어서는 더더욱 안 된다는 말씀입니다. 오로지 내 스스로가 주체성을 가지고 자기 주도적인 신앙생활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신앙길은 남이 대신 해줄 수 있는 길이 아니라고 하셨고, 더 나아가 세상이 아무리 악하더라도 하늘 땅을 바라보면서 감사합니다, 나는 행복합니다라고 할 수 있어야 한다고 하셨습니다. 이어 참된 신앙관이란 내가 믿고 하면 안 되는 것이 없다라고 하는 신앙관을 가져야 한다고 하셨습니다. 성경에도 믿고 행하면 반드시 이루어진다고 했고 믿는 자가 복된 자라고 했습니다. 결국 믿음에 대한 문제입니다. 내가 얼마나 하늘 부모님과 참 부모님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있느냐, 섭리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있느냐, 원리 말씀에 대한 확신을 갖고 있느냐에 따라 내 기도가 이루어지고 안 이루어지고에 달려있다는 말씀입니다.
저는 이 부분을 훈독하면서 아, 이것이 바로 참 부모님의 신앙관이요, 참 부모님의 인생 철학이구나 하는 것을 느꼈습니다. 우리는 그저 바쁘게 생활하다 보면 기도할 때나 예배 드릴 때 외에는 하나님이 늘 나와 함께 하신다는 생각을 갖지 못할 때가 많지 않습니까? 그런데 참 부모님께서는 스물네 시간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확신을 가지시고 내가 믿고 하면 안 되는 것이 없다는 신앙관을 갖고 계신다고 하셨습니다. 오늘 우리도 하나님이 내 기도를 들어주실까 이루어주실까 하는 의심을 가지고 오락가락 할 것이 아니라 정말 내가 믿고 하면 안 되는 것이 없다라고 하는 이런 절대적인 참 부모님의 신앙관을 상속받도록 해야 하겠습니다. 이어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들은 땅 위에 어떤 소망을 품고 살 것이 아니라 죽음까지도 넘어설 수 있는 소망을 품고 영원한 소망의 세계를 꿈꾸며 이 신앙생활을 해야 한다고 하셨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육신을 쓰고 살아가고 있는 이 짧은 지상생활 자체에 소망을 품고 그것이 전부인 것처럼 그 소망을 이루기 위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목숨을 걸기도 하고 온갖 범죄를 저지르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나 죽음까지도 뛰어넘어 그 이후에 기다리고 있는 영원한 천상세계에 대한 소망을 꿈꾸며 가는 길이 바로 참된 신앙길임을 분명히 가르쳐 주셨습니다. 더 나아가 하늘의 심정을 채우라고 그 심정권 내에서 미쳐지는 충격과 자극을 느끼는 자가 있다면 땅 위에 어떤 핍박이나 고통이나 죽음의 길이 가로막더라도 그 사람이 가는 길을 막으려야 막을 수 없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참 부모님께서 걸어오신 길이 바로 이런 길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심정을 채우라신 그 충격과 자극이 너무도 크셨기에 일생 동안 그 어떤 핍박이나 고통, 처절한 고문과 죽음을 넘나드는 사탄의 온갖 방해에도 결코 참 부모님의 앞길을 막으실, 막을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그러기에 오늘 우리도 하늘 부모님과 참 부모님의 심정세계와 더 가까워지고 더 하나 되도록 정성 들이며 노력해 나가야 할 것입니다. 끝으로 참 부모님께서는 우리의 신앙을 너무나도 염려하신 나머지 행여 참 부모님께서 이 지상에 안 계신다면 분열이 일어나거나 교회를 떠나지는 않을까 염려하신 말씀도 주셨습니다. 아무리 한때는 열심히 충성했다 하더라도 언제 배신하고 떠나갈지 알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자칫 사탄의 시험에 걸려버리면 그동안 쌓아 올랐던 신앙이 한순간 무너져 버릴 수도 있다는 경고의 말씀입니다.
문제는 사탄의 시험에 걸리지 않도록 삼가 조심해야 한다는 말입니다. 사탄은 큰 사건이나 환난을 통해서가 아니라 평소에 별거 아닌 아주 자, 사소한 시비나 오해나 섭섭함을 통해 내 마음속에 파고 들어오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압도적으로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강한 사람은 사탄은 잘 안 건드립니다. 평소에 불만이 가득하거나 의심을 갖고 있거나 뭔가 꼬투리를 잡는 것을 좋아하는 이런 사람들의 마음을 노리기 때문입니다. 바늘 구멍에 황소바람이 들어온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러므로 항상 사탄의 시험에 걸리지 않도록 늘 삼가 조심하면서 이제 우리가 참 어머님을 모시고 이 하늘 부모님의 꿈을 이뤄드리는 그날까지, 아니 영원한 천상세계에 이르기까지 지치지 말고 힘차게 달려나가는 우리 천원교회 모든 식구님들이 되어주시기를 부탁드리면서 오늘 안시 예배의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함께 기도 올리겠습니다.